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돌보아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아멘.
아멘.
행복한 쉼터 사랑의 채널 GOODTV의 능력의 기도 시간입니다. 네, 찬양의 고백대로 우리의 형편을 잘 아시는 주님, 오늘 작은 신음 하나까지로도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응답하시는 그 좋으신 하나님, 특별히 여러분 기대하시기 바랍니다. 예, 여러분이 이미 이제 많은 기대를 갖고 또 함께 하실 텐데요. 네, 오정성화교회 이주형 목사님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목사님, 어, 시월달 참으로 좋은 계절인데요.
네, 그렇죠.
<laughs> 원래는 시월에 행사가 많았잖아요. 그죠?
제가 지난주일날 설교하면서요, 이제 추석 명절을 맞이하면 더도 말고 덜도 말고 한가위만 같아라 그랬잖아요.
네. 네. 어. 아, 그렇죠.
근데 그만큼 풍요로운 계절이라는 것인데 금년에는 그런 모습이 거의 없는 거예요.
네. 네.
왜냐하면 태풍 피해, 홍수와 침수 피해, 산사태, 또 더군다나 장기간 계속되는 코로나, 이런 모든 요소들이 참 굉장히 어려운 추석을 맞이하게 하는구나.
네, 맞아요. 네. 음, 네. 네.
그래서 그래도 이럴수록이 우리가 기도하면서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극복할 수 있는 비결이 무엇인가를 한번 말씀을 드렸는데, 그 결론은 하나님의 은혜로라.
네. 네. 아멘.
하나님의 은혜밖에 없더라고요. 그 모든 것을 이기는 것.
아멘. 네.
그래서 오늘 능력의 기도에 함께 참여하시는 모든 분들에게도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아, 오정성화교회. 예, 참, 뭐, 환경이 어떻게 변하든, 상황이 어떻게 변하든, 그래도 굳건하게 예배를, 예, 드리는 그런, 아, 쉼이 없는 그런 교회로 이제 <laughs> 정평이 나 있습니다. 예.
마땅히 해야 될 일을 하는 것이고요.
네.
또 기도하면서 사실 그만큼 긴장하고 있잖아요.
그렇죠.
어, 저희들이 할 수 있는 방역의 수칙을 최대한으로 지키려고 노력을 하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머지는 역사해 주시리라 그렇게 믿어요.
네. 아멘. 예, 최선을 다해서 예, 국가 시책에 또 맞추면서 네. 또 우리 하나님 앞에 본분을 다하는 그런 오정성화교회, 참 수많은 성도님들이 계신데 한 분도 예, 뭐 어떤 안 좋은 상황은 맞이하지 않았고 이렇게 건강하게 잘 예배드리고 성장하고 있습니다.
예, 지금 그렇습니다. 네.
네, 오늘도 목사님 오늘 기도를 요청하는 분들이 많이 <laughs> 기다리고 계십니다. 바로 연결해 드리겠습니다.
네, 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본인 소개를 간단히 부탁드립니다.
잠깐만요.
네.
여보세요?
네, 본인 소개를 부탁드립니다. 네.
어, 예, 춘천 성광교회 석천옥 집사입니다.
아, 춘천이요?
네네.
네, 그러시군요. 예, 오늘 우리 집사님 기도 제목을 위해서 오정성화교회 이주형 목사님 함께하고 계십니다.
네.
인사 나누실까요?
네.
응.
아, 예, 안녕하세요.
네, 집사님 반갑습니다.
네네.
네네. 어떤 기도 제목이 있으신지요?
아, 딸내미가, 딸이, 예, 저기 뭐나, 급성 백혈병으로 다 입원해가지고 치료 중에 있거든요.
예. 아, 그러시군요.
그래갖고, 기도 신청했었어요. 네.
네. 따님이 지금 나이가 몇이신데요?
네, 서른한 살입니다.
아, 그러시군요. 그러면 지금 항암 치료에 들어갔나요?
항암 치료 이제 일 차 끝나고, 오늘, 오늘 이제 퇴원하고, 다음 주 월요일 날 다시 이제 또 재검 들어가요.
네. 아, 아, 그러시군요.
예, 예, 예.
음,
네.
음, 하여튼 뭐 어려운 일이지만 그래도 하나님 함께 하시면 또 하나님의 역사 속에 또 치료가 될 수 있잖아요.
네. 네. 예,
아멘.
또 엄마의 그런 믿음의 기도가 있기 때문에 따님에게 건강 회복되기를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예, 감사합니다.
네, 기도드리겠습니다.
네, 네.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아멘.
아멘.
사랑하는 집사님, 또 이렇게 따님을 위해서 기도를 요청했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이 모든 질병을 깨끗하게 치료하여 주시옵시고,
아멘.
아멘.
특별히 혈액암을 하나님께서 깨끗하게 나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원합니다.
아멘.
먼저 주님의 능력의 손으로 안수하여 주시옵시고, 예수의 보혈로 씻어주소서.
아멘. 아멘.
머리끝에서 발끝까지 영육의 강건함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주님이 우리를 대신하여 채찍에 맞음으로 나음을 주셨다고 하셨사오니 낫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믿는 자의 기도가 능력이 많다고 말씀해 주셨사오니 우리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간구합니다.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따님 마음속에 굳건한 믿음으로 병을 이겨낼 수 있는 힘을 주시옵시고, 또 엄마의 기도가 결단코 헛되지 않음을 알게 도와주시옵시며, 항암 치료받는 모든 과정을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책임져 주시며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덧입혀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앞으로 치료받는 모든 과정도 주님이 함께하여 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간절히 바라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네, 집사님
감사합니다.
네.
힘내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네.
네. 네. 아, 백혈병이라는 것이 지금 삼십 대인데도 올 수가 있군요.
그렇죠. 백혈병이죠. 네.
네.
어, 참, 이제 엄마의 그 안타까움이 어, 마음속에 이렇게 좀 느껴져서 굉장히 간절한 그런 마음이 들었어요.
네. 네. 어머니의 그 목소리가 예, 울먹거리면서 기도 제목을 말씀하시는데 참 얼마나 안타깝겠습니까?
예. 예. 하나님이 그 엄마의 기도를 들으시기를 원합니다.
아멘. 네. 아, 많은 분들이 어, 코로나 사태 이후에 정말 어, 뭐 거의 예, 마음속에부터 질병이 있는 그런 상황인 것 같고요.
예.
그 와중에 이제 더한 분들은 또 예, 아픔이 더 심, 심하고 예, 그런 것 같아요.
음. 그렇죠.
예, 이럴수록 우리 믿는 사람들은 어떤 예, 마음으로 이겨내야 할까요, 목사님? 음.
어, 일단은 우리가 이렇게 힘들고 어렵게 살다 보니 우리들 마음속에 원치 않는 어떤 낙심과 좌절, 또 원망하는 마음, 불평하는 마음, 이런 것들이 어, 이렇게 자연스럽게 쌓여지게 되더라고요.
네. 예. 네. 예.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믿지 않는 사람들과 똑같이 생각하고 말하기보다는 그럴수록이 하나님께 감사하고 항상 기뻐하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기뻐하려고 노력하면 하나님 그 모든 것을 이겨낼 수 있는 힘을 주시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더라고요.
예. 아멘. 예. 아멘. 아멘. 그래요.
네.
아멘입니다.
네.
네, 말씀대로 예, 믿는 자들의 본을 보이고 그래서 그리스도인이라는 예, 그런 칭함을 받기에 부끄러움이 없도록 그렇게 우리의 삶을 예, 유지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네. 예. 네네.
예, 다음 분 또 계속해서 연결해 드리겠습니다.
여보세요?
할렐루야.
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본인 소개를 부탁드립니다.
예. 네, 저는 우리 교회 좋은 교회 다니고 있는 유경숙 집사입니다.
네, 유집사님 기도 제목을 위해서 오정성화교회 이주형 목사님 함께하고 계신데요.
네.
인사 나누실까요?
아, 그렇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유집사님, 안녕하세요.
예, 안, 예, 안- 네, 안녕하세요.
네네.
예, 이렇게 뵙게, 그러니까 전화로 이렇게 만나게 뵙게 돼서 고맙습니다.
네네. 예. 네네. 저희들도 감사합니다.
네.
네, 오늘 어떤 기도 제목 나누시려고요?
예, 제가 음, 그러니까 신앙생활은 오래 했지만 이제 신랑이나 큰아들, 작은아들이 안 다니고 해가지고 좀 마음에 근심이 많거든요.
네네. 예. 네. 예. 그러시군요.
네, 그래서 음, 우리 식구가 같이 교회 다니고 하나님 잘 믿고 하면은 좋겠습니다.
예. 네네. 아, 네네.
한거하고 그다음에 신랑이 당뇨가 있어요.
네네.
네, 그래서 어, 지금 네, 당뇨가 조금 이제 그러니까 잘 그러니까 진전이 좀 늦춰지고 그래갖고 이제 회복 단계로 됐으면 좋겠어가지고요.
음. 예. 네네. 네네. 그러시군요.
음,
집사님의 그런 기도가 하나님께서 꼭 들으실 줄로 믿어요.
네,
아멘.
예, 아멘.
어, 저 같은 경우도 지금은 목사지만 믿지 않는 가정에서 태어나고 어릴 때부터 불교와 우상을 섬겼던 사람인데, 어, 예.
네, 어, 어, 예, 저희 신랑도 지금 절에 다니고 있고 그렇거든요.
아, 그러시구나.
네,
어, 그런데 이제 제가 예수 믿고 어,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 가족들을 다 구원해 주셨고요.
네, 어, 감사합니다.
또 하나님 앞에서 또 일꾼들로 쓰임받는 어, 그런 날이 왔거든요.
음, 음, 네,
어, 집사님의 마음을 충분하게 이해할 수 있는 것은 이런 명절이 다가오면 우리 신앙인으로서 차례를 안 드려야 되겠고, 또 그런데 식구들은 또 <laughs> 차례를 지내려고 하고 그런 것이 영적 갈등이잖아요.
아, 그러시구나. 네, 네, 저,
그 누구보다도 그런 심정을 더 많이 이해하고요.
예, 맞아요. 네,
근데 제 간증은 많이 울었더니 주시더라고 하는 내용이거든요.
네, 어,
아,
아멘.
어, 그러시군요.
그러니까 집사님의 기도를 원하시는 것이기 때문에 어, 집사님도 제가 기도해 드릴 테니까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네, 음, 네, 알겠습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네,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아멘.
사랑하는 유집사님, 이 마음속에 온 가족 예수 믿어 구원받는 것이 가장 간절한 또 안타까운 기도의 제목인 것을 하나님 아시는 줄로 믿습니다.
네,
아멘.
아멘.
주님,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고 하셨사오니
아멘.
아멘.
먼저 사랑하는 남편과 자녀들 다 예수 믿어 구원받게 도와 주시옵시고
아멘.
아멘.
하나님의 섭리와 뜻이 계신 줄로 믿사오니 더 기도의 양이 채워질 때 하나님 역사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꼭 예수 믿어 구원받는 역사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특별히 사랑하는 남편의 이 당뇨의 치료가 급속하게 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멘.
믿음을 갖고 함께 간구하면서 고침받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시고 더 건강한 모습으로 화목한 가정을 만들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명절로 인해서 여러 가지 영적 갈등도 있을 수 있사오니 심령 속에 새 힘을 허락하여 주시고 이 모든 것을 잘 감당할 수 있는 귀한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시며 자녀들도 예수 믿고 주님이 인도하심 따라 항상 형통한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복을
주여.
아멘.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간절히 바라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네.
아멘.
아멘.
아, 감사합니다.
네, 집사님 힘내세요.
네.
네. <laughs>
감사합니다.
네.
네.
예.
네. 제가 그 우리 청년들하고 대화를 나누다가 어, 믿는 사람들하고 만나야 된다고 <laughs> 이런 얘기를 많이 하더라고요.
예. 어, 예.
그래서 내가 목사님 같이 그런 말씀을 드렸어요. 꼭 믿는 사람만 찾지 말고 믿지 않는 사람이라도 예, 만나서 변화를 시켜라.
음, 음.
그러면 가정의 선교 사역을 감당하는 그런 파송된 선교사가 될 수 있다. 네, 음.
그래서 이제, 이제 그럴 필요성은 있잖아요.
네, 음.
제가 한 가지 더 얘기하는 것은, 어, 일단 전도해서 예수 믿고 세례 받은 다음에 결혼해라.
음. 네, 네, 네. 아,
거기까지는 가야 된다. 그 얘기, 제가 그 얘기를 꼭 당부하지요.
네. 아, 우리 청년들도 또 불신자를 만날 수 있잖아요.
네네. 그렇죠. 만나갖고 이제 전도해야 되니까.
네, 그렇죠.
예.
네, 맞습니다. 아, 지금 뭐 유집사님 같은 경우가 또 다른 가정에도 있을 거예요.
네.
아직 믿지 않는 온전한 구령을 원하는 그런 기도 제목.
그럼요.
예, 오늘 어, 능력의 기도를 통해서 함께 기도하는 그런 기도가 우리 성도님들에게도 동일한 역사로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시라 믿습니다.
아멘.
네, 다음 분 연결해 드리겠습니다. 할렐루야.
아, 네, 감사합니다.
네, 본인 소개를 부탁드립니다.
예, 안녕하세요. 어, 저는, 어, 최생금 집사라고 합니다.
네, 오늘 최생금 집사님의 기도 제목을 위해서 오정성화교회 이주형 목사님 함께하고 계십니다. 인사 나누세요.
네, 안녕하세요, 집사님.
네, 집사님 반갑습니다.
네, 예. 음, 그 기도 제목 말씀드려도 되나요?
네네.
예. 어, 제가 그 기독교적 가치관으로 올해 그 코리아 드림뉴스라고 하는 인터넷 신문을 설립을 했습니다.
예. 아, 예. 아, 그러셨군요.
그래서 예, 그래서 어, 이게 그 복음을 전하면서 그 선교 사역과 교회들의 뉴스 등뿐 아니라 세상의 뉴스까지도 더 포함시키는 어, 종합 그 인터넷 신문입니다.
네. 예. 네네. 아, 그러시군요.
그래서 예, 그래서 요 매체가 자리 잡고 성장할 수 있도록요, 그 후원자와 협력자를 좀 붙여달라는 것이 이제 기도 제목입니다.
네. 네네. 예. 아, 그러시네요.
예, 그리고 저는 이제 그 GOODTV의 그 글로벌 선교방송단 그 설립 초기부터 지금 현재까지 어, 교회 기자로 활동하면서 굿티비에도 이제 어, 관련 이제 그 선교와 우리 관련 뉴스들을 어, 선한 사역들을 취재해서 보도하고 있습니다.
네네. 예. 네네. 아, 그러시군요. 그래서 이제 저도 이제 최생금 대표님의 그 문자 메시지를 종종 받아요.
네, 고맙습니다.
어. <laughs> 네, 기사 아주 굉장히 충실하게 잘 보내주셔서 늘 감사드리고요.
아, 기사가 아주 충실하고, 예, 내용이 좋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름만 들어도 어, 역시 소망이 생기는 이름이기 때문에
네,
아멘.
네,
굉장히 기도하시면서 잘 정하신 것 같아요.
아유, 감사합니다.
네네. 아, 그러면 그 문제 위해서 기도해 드릴까요?
네, 예. 그래서 이 매체가 하나님의 영광도 나타내며 국내, 국내뿐 아니라 해외에 있는 선교사들의 사역까지도 어, 취재하고 뭐 때에 따라서는 그분들의 어, 진솔한 내용을 갖다 다큐멘터리 제작까지 저희가 꿈꾸고 있어요, 사실은.
네. 네. 네네. 어, 예, 네. 네네. 아, 그러시군요.
그래서 예, 그래서 그래서 이제 드림이라는 단어가 더 들어간 것도 있어요, 사실은.
네네. 네네. 예. 그러면 기도해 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아멘.
아멘.
최생금 대표님, 코리아 드림 뉴스를 준비하게 하시고 또 이렇게 시작할 수 있도록 도와주신 거 감사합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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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시작했사오니 하나님 큰 영광 나타내 주시옵시고
아멘.
아멘.
이 모든 일을 진행함에 있어서 돕는 손길도 하나님 붙여주시고
아멘.
아멘.
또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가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고
아멘.
아멘.
애독자도 많이 나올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멘.
아멘.
이 일을 감당할 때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시작한 일이오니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소서.
아멘.
아멘.
잘 되어지도록 인도해 주시옵시고
아멘.
아멘.
수많은 아버지 하나님 사람들을 통해서 함께할 수 있는 놀라운 역사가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이 일을 감당할 때 하나님 모두에게 소망을 갖고 큰 꿈을 가지고 나갈 수 있는 일에 이력을 감당하도록 도와주시옵시고
아멘.
아멘.
하나님께서 대표님과 모든 관계자들에게 지혜와 큰 은총을 덧입혀 주소서.
아멘.
힘있게 감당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그러면 이를 통해서 하나님 영광 받아 주시옵시고 앞길을 넘치도록 복을 주시옵소서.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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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절히 바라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네, 감사합니다.
네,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네.
네. 최생금 네, 기자, 이젠 대표가 됐네요.
네네. 대표가 되셨군요.
<laughs> 네.
네, 축하드려요.
네.
네.
어, 우리 굿티비에는 글로벌 선교방송단 교회 기자가 지금 한 만 삼천 명을 예, 계속해서 이제 증가가 되고 많은 분들이 활동하고 계신데, 예, 그분 중에 어, 아주 귀하게 사역을 잘 감당하는 분 중에 한 분입니다.
예. 아, 그러시군요. 예.
어, 또 올 지금 예, 시월 천사의 달을 맞이해서 우리 굿티비는 계속해서 모금방송, 어, 후원 방송을 진행하고 있는데 이미 목사님께서도 예, 두둑하게 <laughs> 후원을 하셨어요.
네. 아, 그러시군요. 네네. 음. 어, 부족하지만 <laughs> 같이 동참을 했고요.
네.
음. 제가 지난 능력의 기도가 나가고 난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이 전화를 하셨어요.
네.
기도 제목 때문에.
예.
한 분 서울에 사시는 권사님 한 분이 어, 발이 너무 많이 붓고 신장이 안 좋으시고 어지럼증이 심하다고 음.
네. 아. 네.
기도를 요청하셨어요.
네.
제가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해드렸거든요.
네.
며칠 지나고 나는데 문자가 왔어요.
네.
목사님 발 뚱뚱 부은 것이 다 내렸어요.
할렐루야.
그러시더라고요.
아.
그래서 하나님께서 또 우리 기도를 들으시고 영광 받으시는구나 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네. 아멘. 네. 아멘.
예.
네.
예, GOODTV는 이처럼 예, 어렵고 힘들고 낮은 곳에 예, 그 주님의 사랑이 임했던 것처럼 바로 낮은 곳으로 임하소서 이번 후원 아, 방송을 통해서 어려운 선교사님들 교회를 돕는 그 천사, 예, 사실 시월 사일이 이제 예, 천사 <laughs> 그 기일을 기점으로 해서 한 달 동안을 천사 후원의 달로 정해서 올해는 아마 천사 교회 선교사님을 도울 그런 비전을 품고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음. 네. 아, 예. 네, 네. 네. 어, 예. 그러셨군요. 예. 아, 네, 아주 GOODTV가 귀한 사역을 너무 감당 잘해주셔서 감사드려요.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목사님께서 또 아주 선뜻 이미 동참해 주셨고요. 오늘 또 능력의 기도를 통해서 여러분 함께 받으시는 은혜가 감동이 오시면 또 후원에 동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능력의 기도를 통해서 많은 분들이 목사님께서 간증해 주신 대로 치료받고 회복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있습니다. 다음 분을 계속해서 연결해 드리겠습니다. 할렐루야.
네.
네, 반갑습니다. 본인 소개를 부탁드립니다.
네. 부천에 사는 엄집사라고 합니다.
네, 엄집사님 기도 제목을 위해서 오정성화교회 이주형 목사님 함께하고 계신데요. 인사 나누실까요?
네.
네, 집사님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뵙게 돼서.
네. 네네. 어떤 기도 제목이 있으신지요?
네. 첫 번째는 우리나라가 코로나로 인하여서 많은 갈등을 겪고 있잖아요.
네. 그렇죠.
그래서 코로나가 좀 잠잠해졌으면 좋겠고요.
네네.
네, 두 번째는 우리 가족 자녀들이 다 하나님을 영접하는 날이 빨리 왔으면 좋겠어요.
네네.
세 번째는 우리 교회가 부흥이 됐으면 좋겠고요.
네네.
네, 네 번째는 물질의 축복도 좀 줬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러시군요.
네.
뭐 하나님 영광을 위한 멋진 기도가 있으니까 하나님께서 엄집사님의 기도도 응답해 주실 줄로 믿어요.
아멘.
네, 기도해 드릴까요?
네.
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네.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아멘.
사랑하는 집사님의 그 기도 속에 하나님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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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랫동안 지속되는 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속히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소멸되게 하시고
아멘.
아멘.
종식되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며
아멘.
아멘.
대한민국에서 멀어지고 떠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세계
주여.
아멘.
모든 민족에게도 코로나가 속히 종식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원합니다. 자녀들이 다 예수 믿어 예수님을 마음속에 모시고 살기를 간절히 바라는 엄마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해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주 안에 있게 하시고 예수님 영접하고 정말 긍정적이고 진취적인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모두에게 건강을 책임져 주시고 생활 속에
주여.
주여.
물질의 복도 허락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날마다 간구하는 그 모든 기도의 제목을 응답하여 주시옵시고
아멘.
아멘.
섬기는 교회 위에 놀라운 성장과 부흥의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간절히 바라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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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네, 힘내십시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성도님들이 요즘은 상황 인식을 더 잘하고 있어요.
그런 것 같아요.
네, 갈등이 많다.
<laughs> 네, 네, 네,
네, 물질의 축복도 받고 교회가 다시금 예, 부흥되기를 원한다.
네. 그렇죠. 네.
예. <laughs> 우리 오정성화교회에도 뭐 많은 성도님들이 계신데, 네, 기도 제목은 거의 뭐 한결같죠? 네, 네,
그럼요. 다 똑같아요. 지금 같은 기도 제목들이에요.
그렇죠.
네.
네, 네, 오늘 능력의 기도를 통해서 한 마음으로 한 뜻으로 기도하는 아, 기도가 하나님께서 속히 응답하시는 열매로 우리에게 임할 것입니다. 네, 시월에 좋은 계절에 목사님 더욱더 건승하시기를 저희들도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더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행복한 쉼터 사랑의 채널 goodtv의 능력의 기도는 이처럼 능력의 기도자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과 더불어 여러분의 기도가 하나님 뜻 안에서 온전히 이루어질 수 있도록 중보하는 시간입니다. 한 주간도 기도하는 분만이 승리하실 줄로 믿습니다. 샬롬.